상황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작전을 컨트롤하는 권리를 갖다가 보조 역할을 하는 쪽에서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거는 조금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도 그렇고, 나는 그걸 좀 빨리 돌려받았으면 좋겠는데, 뭐 지금 학생은 10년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정확하게 지금 그 10년이다 이렇게 확정된 게 아니에요. 언제 돌려받을지 몰라요. 그 기한이 명시적으로 돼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걱정스럽긴 해요. 또 다른 질문.
저 김동진이라고 하고요. 일본에 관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말씀해주신 것 중에 일본이 미국과의 동맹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일본도 사실 연로와 관계의 딜레마라고 해서 미국과의 동맹이 너무 또 연루될 경우에 자신들이 처해질 어려움을 걱정하는 그런 좀 기류도 있었고, 또 그 기시 같은 경우도 좀 반미가 좀 더 강한 일본을 추구하면서 미국과 좀 더 독자적인 노선을 걸으려는 그런 시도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요즘에는 왜 그렇게 미국에 좀 반대, 좀 독자적인 목소리를 내려는 그런 시도가 왜 아예 그렇게 좀 없고 너무나 친미 성향의 그런 목소리만 더 크게 되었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중국이 무서워서. 간단하게 얘기하죠. 학생이 이야기한 것처럼 일본 내에서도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언제까지 미국에 매달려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냐. 우리도 좀 독자적인 목소리를 내고 우리 독자 노선을 좀 가보자라고 하는 목소리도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오늘날의 상황이 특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010년 이후의 상황이 너무나 긴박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일본의 입장에서는 미국하고 든든한 어떤 관계를 형성해 놓지 않으면은 중국하고 대결하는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겠다. 특히 동중국해를 놓고서 지금 중국하고 일본하고 굉장히 부딪히잖아요. 그 과정에서 중국이 굉장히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거든요. 일본에 대응을 하는 그 방식이나 이런 걸 봐도. 그러니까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은 미일 동맹은 굉장히 강조를 하죠. 전반적인 측면에서. 또 다른 질문 있습니까? 예.
그 이제 중국이 새롭게 떠오르는 그런 권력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뭐 미국이 잘못한 것도 많지만 여태까지 미국이 힘을 가지면서 했었던 그런 주도적인 역할들이 있었잖아요. 뭐 평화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한다던가 그런 것들을 이제 미국이 만약에 힘이 사라지고 중국이 그런 위치에 되면 그 역할을 잘 감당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미국과 비슷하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갈까? 약간 이런 게 되게 저는 궁금하거든요.
좋은 질문인데요. 그게 이제 중국이 미국처럼 리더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얘기예요. 미래에.
리더가 되려면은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첫째는 힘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힘이라고 하는 건 물리적인 힘이죠. 그러니까 뭐 군사력, 경제력 뭐 이런 걸로 이제 대표되는 힘. 그다음에 두 번째로 리더 국가가 가져야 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그건 뭐냐면은 어떤 규범이나 가치나 또 문화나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힘. 그걸 갖다 일종의 소프트 파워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미국이 2차 대전 이후에 리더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국 사람들이 추구했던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가치가 굉장히 보편적인 가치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따라가고 싶은 그런 가치였어요. 또 미국의 문화가 또 자유라고 하는 그런 정신에 입각한 그 문화, 이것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런 면에서 미국이 그런 리더 역할을 할 수 있었는데 중국은 아직 그런 면에서 좀 부족해요. 경제력은 미국하고 버금갈 정도가 됐지만 우선 두 번째로는 군사력은 미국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약하고, 그 다음에 그 소프트 파워의 관점에서도 중국의 정치 체제가 과연 자유, 민주주의 이런 거를 얼마나 지향하는 체제인가 하는 그런 의문들이 들게 하죠. 그 집단주의 그 문화가 아직도 강하고, 그 다음에 국가의 통제가 강하고, 이제 그런 시스템인데, 물론 이제 뭐 옛날서부터 중국 문명이 어떻고 하는 얘기들을 하지만 그 중국 문명이 고대나 그 고대부터 이어지는 어떤 중국 문명이 가지고 있는 그 파워가 있기는 하지만 그게 21세기 오늘날의 상황에서 어떠한 함의를 던져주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나는 그렇게 분명한 답을 제시하지 못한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아직은 준비가 되지 않지 않은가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 글로벌 차원에 있어서 리더가 되기에는. 예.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저는 14기 전솔지입니다. 제가 요즘 관심 있게 지켜보는 사안이 그 TPP랑 RCEP 가입 문제인데요. 중국이 부상하면서 한국이 그 TPP랑 RCEP처럼 미국과 중국 사이에 약간 놓인 상황이 될 경우에 어떤 방향이나 전략을 취하는 게 바람직한 건지 좀 궁금합니다.
TPP는 미국 중심으로 이렇게 뭉치자는 거고, 이제 RCEP이라고 해가지고 그 동아시아 중심으로 해가지고 경제권을 형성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인데, 그거는 중국 중심으로 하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가 서로 통합이 돼야지 중국권, 미국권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그렇게 되면 아주 곤란해져요. 그건 바람직하지, 경제적인 관점에서 그 베네핏 코스트 이걸 계산을 해봐도 바람직하지 않고, 서로 어떤 그 상호 의존 관계 네트워크가 미국, 중국 사이에 이렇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두 나라들 간의 어떤 그 평화롭고 안정적인 관계, 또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 간에도 그런 그 통합의 어떤 기운이 좀 흘러넘쳐야 바람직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뭐 중국 쪽의 RCEP이다, 또 아니면 TPP다, 그런 포지셔닝은 바람직하지 않죠. 사실은 한국이 지향해야 될 게 바로 그 양쪽의 경제권이 서로 통합이 돼가지고 궁극적으로는 하나가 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는 한미 FTA도 있지만 한중 FTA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중일 FTA도 추진을 하고 있고, 그런 나라거든요. 그래서 한국은 굉장히 통상적으로 개방이 되어 있는 그런 국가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